네, 안녕하세요. 고정익 사업관리팀의 정창수 사원이라고 합니다. 공항이 있다 보니까 비행기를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요. 협약표들을 사용하게 되면 비슷한 금액으로도 비행기를 탈 수 있거든요. 소요시간이 서울까지 1시간밖에 안 되다 보니까 학교를 다닐 때 신림에서 통학을 했었는데 신림 통학 시간보다 훨씬 짧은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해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수습이 얼마 전에 종료가 되어서 잘 지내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하거든요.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연차를 써서 가장 친한 동기와 함께 패러글라이딩을 할 예정입니다. 2월 12일이야 벌써?
응, 12일이네. 무엇보다도 자연경관이 좋다 보니까 이런 액티비티도 체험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활동적으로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저기로 패러글라이딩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아유, 좋죠.
네. 네. 되게 아름답고 지금 이게 사실은 저희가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자연 풍경과 함께 이렇게 액티비티들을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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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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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선배들에게 소개받은 맛집인데요. 수습이 끝난 기념으로 오늘은 동기들과 함께 이곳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한번 저도 먹으러 가볼게요.
와우!
면수습을
축하합니다. 와. 오늘 모인 동기들은 제가 입사하고 만난 가장 친한 신입사원 동기들입니다.
이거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지? 내가 까서 입에 넣어줄게.
아니, 됐어.
내가 해줄게.
아니, 됐어.
내가 해줄게, 내가.
내가 먹을게, 알아서 먹어.
이거 얼른 먹어.
이거 해가지고 찍어 먹으면 돼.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야, 역시 우리 동기가 이렇게 애가 좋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웃음을 유도하면 안 된다.
네, 그 자연스럽게 나오지.
내 친구의 경우에는 이제 취업을 하고 나니까 퇴근 후에 시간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 회사 뒤에 이렇게 바다라고 해야 되나?
그치. 해안도로.
노을과 함께 달리면 진짜 너무 멋있어.
근데 둘이 얼마 전에 캠핑 갔다 오지 않았어?
우리?
여수, 차박.
차박 진짜 최고야. 차박 최고야.
차로
삼천포 최고야. 그게 인생이야. 어. <laughs> 진짜 행복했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삼천포야?
삼천포.
아니, 아니야.
광안대교 아니가.
알았어.
방안이 아니야, 이거.
행복했어. 다들 한번 가봐.
라면 먹고 싶은 사람.
당연하지.
아니, 라면도 여기서 구워주시네. 아니, 만들어.
동기 회식을 마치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카이에서 만나요.